어휴, 이놈의 지집애. 아니 여기가 어디라고 여기까지 땡땡이를 치러 와. 바빠 죽겠는데. 말 안 했지?
엄마한테는 말.
나까지 땡땡이 친 줄 알면 너나 나나 다 쫓겨나. 어휴, 어휴, 어휴. 아, 친구랑 싸우고 그럴 수도 있지. 뭐 그런 일로 청승 떨고 있어. 자, 비싼 거야. 그거 신고 기분 풀어.
와, 응, 빨간색이네.
이거 나야?
어, 응.
왜?
아, 작잖아.
아, 이 사람들이 잘못 줬네. 아, 말귀를 못 알아듣고.
아, 그냥 줘.
왜?
아, 그럼 맨발로 가냐?
안 돼. 반품해야 돼. 요 앞에다가 차 세워놨으니까 발 아파도 조금만 걷자. 나가서 맛있는 거 사줄게.
꼭 멋대로 생각하더라.
누가? 이정인가 박정인가 그 기집애가?
아, 걔는 내 말투가 싫대.
이정인가 박정인가 그 기집애가?
왼종일 틱틱거린대.
이정인가 박정인가? 어, 그럴 수 있어. 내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너는 말만 예쁘게 하면 엄청 괜찮아.
지가 뭘 안다고.
그 기집애가 엄청 아는 척해? 뭐라 그랬는데?
내 말투가 싸가지 없다고 틱틱대기 전에 내가 왜 그러는지 생각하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? 중요한 건 바다에 놀러 왔다고 물에 들어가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게 문제인 거야. 아, 아, 내 신발. 야! 내 밀지 말라고 했지? 아, 웃지 말고 몇 번을 말이야. 좀 기억할래? 나 물 무서워한다고. 나 뭐 싸가지가 없대.
너 물이 무서워?
아니.
아니, 너 중학교 때까지 수영부 했잖아. 근데 왜 물이 무섭다고 그래? 아, 내가 이해가 안 가서 그러는데 수영부라고 다 수영을 잘한다고 생각하는 게 문제라는 거야? 아, 근데 넌 수영도 잘하잖아. 아, 그러니까 내 말은 어? 그 저기 수영을 자, 물을 좋아하는 애가 물을 무서워한다고 하니까 오해가 생기는 거지. 아니, 이유를 알아야 어? 그 화해도 하고 오해도 풀고 하지.
아, 화장 지워지잖아.
아니, 뭔 소리야.
아빠!
어.
누구 오나 잘 봐.
아, 오긴 누가 와.
아, 그냥 좀 잘 봐.
어, 어.
아빠!
아, 왜?
아, 너무 멀리 가지 마. 무서워.
에이,
아이씨, 어디까지 오게? 뒤돌아 있어.
에이, 어려운 기집애.
아빠!
아, 왜?
휴지 있어요?
아, 휴지가 어딨어?
아, 그럼 나 어떡해?
아, 기다려봐.
아빠 빨리, 나 다리 아파. 그렇다고 그냥 간다는데 잡지를 않냐? 정이 걔 관심이 없는 거지? 나쁜 새끼. 그냥 버려.
나쁜 기집애.
가자.
너 거기 서봐. 너 나한테 뭐 숨기는 거 있지?
아니?
솔직하게 말해.
뭘?
이거 뭐야? 이거 뭐야?
아, 아, 내 가방 뒤졌어?
에이씨, 너 왜 이런 게 네 가방에서 나와? 어?
남의 가방을 뒤져!
바른대로 말 안 해?
그냥 애들이
시끄러! 너 도대체 뭐하고 싸돌아다니는 거야? 어? 말해봐! 말해봐!
그냥 부적 같은 거야.
너 변태야!
아니,
시끄러! 말하지 마! 너 밤마다 그러니까 어!
아, 내가 언제 그랬다고.
됐어 됐어! 너 이러려고 이러려고 공부해? 됐어! 너 공부고 뭐고 다 때려치고 너 공부해갖고 어디 주소집이나 취직하려고 그래?
아, 그래, 말해서 뭐해. 어차피 멋대로 생각할 거면서. 아빠랑 정이랑 똑같아.
너 거기 앉아!
내가 오해한 거지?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정이랑 왜 싸웠는지 알겠더라. 정이가 자기 멋대로 생각한 거잖아. 너 남자랑 그런 짓 하려고 가지고 다니는 거 아니지?
안 갔어.
기분 풀어. 기분 풀자. 좀 웃어봐. 어? 기분 풀자. 어? 선영아 아빠 너를 사랑해. 선영아 아빠 너를 사랑해. 사랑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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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해. 아빠 너를 사랑해.